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 집 조명을 좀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이제 가을 겨울 되면 따뜻한 조명이 또 눈에 갈 때가 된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잘 쓰고 있는 것들 장단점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자, 먼저 여기 있는 이 조명은 렉슨의 미나라는 조명인데, 저번에 우리 프랑스 여름 솔드에서 득템해가지고 한번 영상에 소개한 적이 있었는데 지금 한 육 개월 이상 썼지 여보 우리 이거? 썼는데 너무너무너무 잘 쓰고 있어요. 진짜 무선이니까 막 이동하기가 너무 좋고, 요 두 개는 이제 아이들 하나씩 각각 쓰게 하고 요거는 식탁에서 쓰려고 하는데 충전해서 옮길 수 있는 거라서 가끔 저 베란다에서 분위기 잡을 때 한 두 번 썼나? <laughs> 그렇게 해서 쓰기도 되게 좋고, 그리고 선물하기에도 너무 괜찮아가지고 요거 한국에서도 되게 인기 있다고 하더라고요. 국민 수유동으로도 유명한데 이게 스몰, 요게 미디움 사이즈래요. 색상이 두 가지예요. 밝은 거 화이트, 따뜻한 주황색 느낌이 나는 요렇게고, 요 밑에 버튼을 누르면 작동을 해요. C타입 충전입니다. 미니는 밑을 눌렀지만 얘는 머리를 이렇게 누르면 색상이 바뀌는 그런 조명이고요. 확실히 자다가 요거 뒤집어서 누르는 것조차 좀 귀찮더라고요. 얘가 훨씬 편해요. 그래서 요거를 저는 좀 더 선호를 하고, 그리고 색상도 여러 가지고, 그리고 이게 처음에 킨 다음에 꾹 누르고 있으면 밝기가 조금 달라져요. 그래서 더 밝아졌죠, 아까보다. 그리고 요거를 제가 꼭 말을 안 듣고 설명서에 있는 대로 여기서 제공된 충전기를 안 쓰고 노트북 충전기를 꽂았더니 얘가 작동을 안 하는 거예요. 충전도 안 되고. 그래서 설명서 막 찾아보고 인터넷 찾아보니까 꼭 제품을 구입할 때 제공된 충전기를 사용하거나 오 볼트 이렇게 되게 약한 그런 걸로 충전하라고 돼 있더라고요. 여기서 에이에스까지 맡길 생각에 막 걱정했는데 다시 그 맞는 충전기를 하니까 작동이 돼가지고 어, 다행이다 생각하면서 꼭 정해진 충전기로 충전하셔야겠습니다. 자기는 이거 어떻게 생각해?
편해 되게.
편해?
무선이라서 편하고 원래 조명 같은 거 나는 관심 없는데 그거는 편한 것 같아.
음. 그리고 애들도 되게 좋아하잖아, 그지? 어.
실용적이야.
선물해준 애, 집 애들도 다 좋아했어, 그지? 짜잔! 예쁘죠? 그 다음 조명은 조금 제 기준엔 되게 좋은 거예요. 저희가 여기 와서는 다 이케아에서 거의 장만을 했어요. 이 식탁 빼고. 물론 이케아 중에도 고급스럽고 좋은 것도 있지만 적당한 걸 골라서 하다 보니까 뭔가 조금 고급스러운 걸로 포인트를 주고 싶었어요. 그래서 조명으로 포인트를 주자 그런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했습니다. 얘는 루이 폴센의 조명인데 이름이 판텔라예요. 판텔라. 판텔라 엄청 큰 게 요만한 게 막 스탠드로 세워져 있는 거는 거의 이백만 원 가까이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거는 못 사고 <laughs> 이렇게 충전식 이동 조명을 구입했어요. 그래서 얘가 판텔라 중에 가격이 가장 좋고, 여기서 조금 더 커지고 유선이 되면 그 친구도 이렇게 스탠드여도 백만 원이 넘더라고요. 근데 얘는 한국에서 한 삼십만 원 하나 여보? 근데 이것도 세일해가지고 이십만 원대에 샀나 그랬을 거야, 그지?
그래서 이거 너무 잘 사가지고 잘 쓰고 있고요. 이거는 여기 위에를 터치하면 삼 단계로 조정이 되는 그런 조명입니다. 이거 조명 다 달면 어떡해? 이거 전구 다 달면?
갈아 낄 수 있겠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근데 그 조명 그 전구를 전구를 살 수 있겠지.
이걸 띄고 또 소개? 음. 이거 아까워서 <laughs> 그래서 자주 안 켜고 있습니다. 근데 자기가 생각하기에는 이거 어떻게 생각해?
이쁘긴 이쁜데 나는
거기까지.
작은 거를 많이 쓰지 저거는 많이 안 써.
아, 그렇지. 요거는 색상은 한 가지인데 너무 예쁜 것 같습니다. 요것도 제가 야심작으로 구매한 조명인데 여기 프리츠 한센의 나이트 아울이라는 조명이에요. 버섯처럼 생겼죠? 되게 묵직하고 요거는 보이는 각도에 따라 다른 느낌을 주는 그런 특징이 있대요. 그래서 이쪽에서 보면 그냥 버섯 같고 이렇게 옆에서 보면 약간 베레모 같이 생긴 그런 조명이고요. 얘는 조심해야 될 게 들면 이게 바로 빠져요. 이게 들면 그냥 바로 빠져서 이동할 때 요 갓을 들고 이동하면 안 되고 꼭 요 밑을 받쳐서 잘 이동을 해야 됩니다. 그리고 얘는 유선이고요. 이거를 소개해준 우리 동네에 친했던 친구가 되게 조명을 잘 고르고 잘 사는데 그 친구는 여기를 나무 디자인으로 된 걸 샀거든요. 근데 그게 조금 더 비쌌어요. 이게 조금 더 저렴해서 이걸 샀는데 지금 엄청 후회하고 있습니다. <laughs> 이게 까만색이라서 먼지도 잘 보이고 그 나무 컬러가 훨씬 더 고급스럽고 따뜻한 느낌을 주는 것 같아요. 제가 다 화이트 조명만 사서 이건 일부러 all black으로 샀는데 근데 혹시 너무 모던하게 차갑게 이렇게 약간 all black 안 좋아하신다 그러면 나무결 있는 거 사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개인적으로. 집에 딱 들어오면 이게 보이는데 맨날 켜놓진 않지만 나는 되게 마음에 들고 예뻐. 자기는?
그거 뭐 손님 올 때마다 저는 켜고 있지.
근데 이게 볼수록 안 질려서 이게 디자인이 우수하다고 볼 수 있는 게 아닐까? 질리지가 않잖아. 질렸어?
어제 잘 안 봐, 나는. 잘 안 봐.
제가 처음에 조명 입문할 때 그 친구한테 제가 온 집안의 조명을 돌아다니면서 다 어떻게 켜냐고 했더니 이케아 리모컨 하나로 한 번에 켤 수 있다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저도 이번에 장만을 했는데 요 조명하고 연결되는 그 전구를 사면 요 리모컨으로 켜고 끄는 거를 할 수가 있고요. 이 전구 같은 경우는 이 주황색이랑 요 밝은 하얀색 이렇게 두 가지 컬러거든요. 근데 또 다른 전구는 무지개색으로 막 바뀌는 게 있어요. 그게 조금 더 가격이 있긴 한데 엘이디라서 수명도 길고 분위기도 막 바꿀 수 있어서 애들이 되게 좋아하는 그런 조명이에요. 그래서 요거 살 때는 좀 아 뭐 이런 것까지 사나 비싸다 생각했는데 너무너무 좋아요. 이게 자석이 돼서 여기다 딱 붙여놓고 집에 들어오면 그냥 켜고 나갈 때는 이렇게 끄고 켜고 끄고 좋지?
이건 이건 편해.
편하고요.
유리예요, 유리. 그래서 원래는 바닥에도 놓으시고 막 책장에도 놓으시고 연출 방법이 되게 다양한데 여기에는 무지개색 조명을 넣었거든요. 그래서 켜고 지금 빨간색이죠? 이렇게 핑크, 어이? 바뀌지 바뀌지? 이렇게. 아무튼 이렇게 해서 쓰고 있는 제품입니다. 그래서 이것도 되게 인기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가격, 어머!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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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뭐야? 우와, 거기 살고 있었어?
어. 가성비 좋은 제품인데 요거도 되게 예뻐가지고 추천을 드리고요. 저희 집에 있는 이케아 조명 중에 가장 비싼 건데 짜잔! 요렇게 누르는 거예요. 요거는 요렇게 눌러서 쓰는 거고 조명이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그리고 이거는 관절이 막 움직이는 그런 조명인데 저희 집 식탁 위에 식탁 등이 없어요. 밥 먹을 때 좀 어둡고 특히 겨울에는 추워서 막 이거 다 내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우울해서 이제 요거를 샀는데 이렇게 비치고 밥을 먹을 수도 있긴 하지만 여기 앉아있는 윤희가 일어날 때 항상 머리가 <laughs> 부딪히기는 해요. 이렇게도 쓰고 뭐 나중에 이사가면 아이들 방에도 쓸 수 있고 소파 옆에 놓는 분들도 있고 원래 가격은 오십구 유로인가 그러거든요. 근데 그 이케아 딱 들어가면 입구에 세일 코너가 있어요. 누군가 샀다가 반품했나 봐요. <laughs> 그래서 요거 되게 좋은 가격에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요것도 폴팍이 몹시 반대했지만 왜 항상 반대해 자기는?
난 조명이 그렇게 필요한지 몰랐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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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은 필요해?
있으면 편한 것 같아.
그래 그래 알았어. 아이들하고 이케아에 갔다가 아주 예쁜 신상 조명을 발견해서 한 개 더 추가로 <laughs> 사왔습니다. 이렇게 생겼고요. 가격 대비 너무 예쁜 거예요. 이렇게 빗살무늬로 된 되게 비싼 조명들도 많은데 가격이 너무 좋고 예뻐가지고 데리고 왔습니다. 자, 어느덧 마지막 조명입니다. 저희가 집이 지금 여기가 거실 하나에 방 두 개인데 방이 엄청 좁아요. 그래서 아이들 책상을 둘 곳이 없어서 정말 싫지만 <laughs> 거실에 이렇게 나와 있거든요. 근데 여기도 조명이 왜 유럽은 다 어둡잖아요. 그래서 공부할 때 너무 어두워가지고 스탠드를 한 개씩 사줬어요. 짜잔, 요렇게 이케아 제품이고요. 이거 진짜 관절이 엄청 막 이렇게 움직여가지고 너무 편해, 너무 편해. 너무 편하고 좋고, 이게 은색이랑 검정색이 있는데 아이들한테 이제 고르라고 했더니 고급스러워 보인다면서 둘 다 실버로 선택을 했어요. 저는 블랙을 샀거든요. 편집할 때랑 쓰려고 색깔별로 한번 사봤고 다들 책상에서 잘 쓰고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저희 집에 있는 조명들을 소개해 드렸는데요. 어떤 게 여러분들은 마음에 드시나요? 저는 후회템 없고요. 잘 산 템 다 너무 잘 산 것 같습니다. 다 만족하며 쓰고 있고, 제일 잘 쓰는 거는 얘네들. 진짜 매일매일 밤에 자다가 일어나서 물 먹으러 갈 때, 화장실 갈 때, 아침에 너무너무 잘 쓰고 있고요. 손님 올 때도 잘 쓰고 있고, 선물할 때도 잘 쓰고 있고, 그리고 제일 좋아하는 템은 보기만 해도 예쁜 루이 폴센의 판텔라. 제일 마음에 들게 가격도 좋게 잘 산 것 같습니다.
폴팍도 하나 뽑아보세요.
그 무선 작은 것들.
얘네? 그러면 제일 예쁜 거.
예쁜 거는 이게 제일 예뻐.
디, 디자인. 오, 루이 폴센. 언젠가 성공해서 큰 사이즈 사는 그날까지 큰 사이즈 사야지.
왜?
열심히 열심히 살아보겠습니다. 그럼 오늘 조명 영상 재밌게 봐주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